아니 근데 시크릿 가든 얘기하니까 저 요즘에 내 이름은 김삼순 다시 보고 있거든요. 근데 나 요즘에 보면서 다른 생각이 들더라. 옛날에는
요새 다시 역주행이더라고.
유행이야, 맞아 맞아.
진짜 애기였네, 애기였다.
연애나 한번 해볼까요?
특히 그 한라산 엔딩씬이
요즘에 보니까 세상에 그렇게 나쁜 놈이 없어.
이거 남자 화장실이야?
어머나 세상에.
저 셔츠는 현빈이라서 한다.
맞아.
어머나 세상에.
그만하자.
사랑하니?
자꾸 생각나.
애뛰었다. 이게 벌써 십몇 년?
아, 힘 더 됐죠.
맞아요, 맞아요. 그것 때문에 욕을 좀 많이 먹었어요.
그래? 왜? 실제로?
요즘 시대의 남자 상과는 좀 거리가 있었던 거죠.
아니.
개쓰레기 똥차래.
근데 지금 보니까 좀 심각하더라고, 내가 봤을 때.
아, 그때는 그랬지.
맞아요.
응.
그때는 몰랐어. 지금 생각해보면.
아니 근데 아니 현이 언니가 맨날 막 태평이 그러면서 막 친한 척을 하는 거예요.
그래.
그래. 태평아.
현이가 잘한다고.
영동고등학교 다니셨다고.
네.
그죠? 영동 그 여고 나왔다고.
뭐야?
아니, 그러니까 같은 학교는 아닌데. 현빈 또 우린 또 같이 학교 축제 때 김태평 그때 유명했거든.
옆 학교?
연극 부셨다면서.
영동고 연극반. 매진이야, 그 표를 구하기가. 이미 그때 연예인이 아닌데도.
엄청 친한 척을 하던데 그 맞아요? 친한 거 맞아요?
아니요.
안 친해요?
질문이 끝나자마자 답이 나오네.
너 진짜. 아니 근데.
옆 학교인데 무슨 관계야?
자, 들어볼게요. 좀 들어볼게요.
엄청 친한 척을 하던데 그 맞아요? 친한 거 맞아요?
아니요.
안 친해요? 근데 왜 그래요, 그 언니는?
앞으로 친해지면 되죠.
근데 왜 웃었지? 말하면서?
빈말하고 뿜을 뻔했어.
아니 근데 이미 저는 이 친구를 그 중학교 때부터 알았어. 왜냐면 너무 유명한 거야.
이미 유명했어?
그러니까 신청거리에서 김태평 알아 하면 알지.
어머.
뭐 이런 정도로. 그러니까 그 뭐 친구가 아니었고 저는 일방적으로 아는 그 정도의 굉장히 좀.
잠실 쪽에서.
우리랑 뭐가 달라?